형통의 조건. 첫째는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라고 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얼중얼 하라는 것이다. 길이 평탄하게 되고 형통한 사람이 되려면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얼거리라는 것이다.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다. 사람의 언어를 사용하기 위해 열중하느라 하나님의 말씀을 중얼거리는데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얼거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리듬을 섞어 계속 흥얼거리라. 둘째로 주야로 묵상하라는 것이다. 밤낮으로 중얼거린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다. 묵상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다. 그 말씀의 의미를 찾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기 전까지 계속 그 말씀을 붙들라는 것이다. 해석을 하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묵상하기보다는 분해하려고 한다. 자꾸 쪼개려고 한다. 그리고 적용하려고 한다. 이것은 명백한 잘못이다. 교만이다. 유진 피터슨은 이 책을 먹으라는 저서를 통해 묵상을 이렇게 정의했다. 묵상은 성경 읽기를 분해해서 단절된 식탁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에 대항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묵상은 일관된 하나님의 계시의 세계 속으로 들어간다. 묵상은 텍스트와 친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상상력을 잘 사용하는 것이다. 그것을 공상 혹은 환상과 혼돈해서는 안 된다. 묵상은 없는 것을 만들어내지 않는다. 우리는 역사적 신앙을 고수하면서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침입하는 것을 마땅히 경계해야 한다. 묵상은 침입이 아니라 반추다. 계시 전체의 이미지와 이야기가 우리의 이해력을 꿰뚫고 들어오게 하는 것이다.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쪼개려고 하지 말라. 분석하려고 하지 말라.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보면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한다. 갓난 아이는 엄마의 젖을 먹으면서 분석하지 않는다. 우리 엄마의 젖에는 카제인이 부족해. 엄마의 젖에는 우유, 단백질, 유지방, 탄수화물, 미네랄, 비타민 같은 5가지 성분이 들어있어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냥 먹는 것이다. 순수하게 먹으면서 성장하게 된다. 종종 큐티를 하는 사람들의 오류가 여기에 있다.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도 전에 분석하려고 하는 것이다. 잘게 쪼개어서 분석하려고 한다. 평가하려고 한다. 적용 지침을 만들려고 한다. 그런 행위는 바로 신율법주의자들의 자세이다. 교만한 태도이다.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함부로 쪼개어 지식적으로 분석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자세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석하기 위한 말씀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 생명을 위해 먹는 생명의 말씀이다. 생각해보라. 어린아이가 어른의 말을 일일이 분석하여 정리한다면 그보다 피곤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 순수하게 받아 먹어라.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시간이다. 실천이 능력이다. 셋째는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는 것이다. 지키되 온전히 지키라는 것이다. 이 역시 어려운 일이다. 우리의 약점이 무엇인가? 아는 것은 제갈량인데 실천하는 것은 유치원생이다. 우리의 최대의 약점은 로버트 풀검이 져서 우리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는 책의 제목처럼 아는 것만큼의 실천의 수준이 약하다는 것이다. 그럼 왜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지 못할까? 왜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할까? 마음의 숙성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만약 그 말씀을 하루 종일 중얼거리고 밤낮으로 암송했다면 온통 그 말씀 속에 젖어 있을 것이다. 그 다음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는 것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 그렇게 될 때 인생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러나 피상적으로 알고 밤낮으로 묵상하지 않은 결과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이 아닌 머리에 머물러 있다. 머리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힘이 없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데 30년이 걸린다는 말처럼 머리에 머문 신앙에는 기적이 없다. 묵상에 대한 오해. 많은 사람들이 묵상이라는 단어를 오해하고 있다. 묵상이라는 의미를 침묵의 기도로 생각하기 때문에 조용한 기도로 오해한다. 또 킹 제임스 버전이나 NIV 같은 영어 성경의 영향도 크다. 영어에서 묵상이라는 단어가 meditate인데 이 단어를 번역한 결과이기도 하다. Meditate는 명상, 묵상, 침묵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타종교적인 단어로 인식된 단어이다. 구약 성경에 쓰인 히브리어의 묵상은 하가이다. 이 단어는 결코 침묵을 말하지 않는다. 조용한 것을 말하지 않는다. 오히려 소리를 내는 것이다. 중얼거리는 것이다. 세상적인 말로 말하면 비 맞은 중이 중얼중얼거리는 것처럼 중얼거리는 것이다. 이 단어가 이사야 31장 4절과 시편 1편 2절과 119편 149절에 사용되고 있다. 이사야 31장 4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 하가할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시편 1편 2절 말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 하가하는도다.
시편 119편 148절 말씀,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하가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묵상이라는 단어는 결국 사자가 으르렁거리는 듯 입술로 중얼거리며 읊조리는 것을 의미한다. 결국 묵상이라는 말씀은 암송이라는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밤과 낮으로 중얼거리는 상태를 바로 암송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러나 나는 지금까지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 선배 목사님이나 교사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어보지 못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한다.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입으로 중얼거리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한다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 간략히 말해서 말씀을 인격적으로 받아들인다는 의미이다. 만일 성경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라고 진지하게 물어야 한다. 전혀 기쁘지 않은 상황에서도 어떻게 기뻐하고 어떻게 기뻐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할지를 진지하게 물은 후 그 말씀에 매 순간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것이다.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바로 성경암송이다. 성경암송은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비결이다. 주야로 묵상하게 하는 비결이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할 수 있는 능력이다. 암송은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게 한다. 마음에 새겨진 말씀은 생명력 있는 말씀이 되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역사하기 시작한다. 심장이 꿈틀거리고 마음이 뜨거워진다. 성경암송은 그 세 가지의 전제 조건에 충분 조건이 되는 것이다.